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에이스를 무료 배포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 캐릭터를 무료로 배포할 줄 몰랐는데 무료로 배포를 해서 무조건 키우셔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우편함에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에이스를 이렇게 줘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3대 700 이벤트라고 푸시 보상이라고 해서 봤는데 그냥 뭐 돈이나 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에이스를 같이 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에이스 그러면 키워야 되냐? <laughs> 당연히 키우셔야 됩니다. 과금 유저고 무과금 유저고 에이스는 상당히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그리고 이제 무료 배포 캐릭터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티어에 에이스도 같이 이제 1tier에 이제 포함을 시켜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에이스 왜 좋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에이스는 반감을 이제 패시브 효과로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반감이 패시브 효과로 들어가서 좋은 점이 뭐냐면은 바로 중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에이스가 들어간 상태에서 레이첼도 이제 반감 스킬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감 스킬을 가지게 되면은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상시로 적용되는 반감에다가 어떻게 보면 이제 스킬로 쓰는 반감이 중첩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더 많은 반감 수치를 이제 수치상 이제 보여줄 수가 있게 돼요. 그럼으로써 이제 적들을 더 쉽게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이스 같은 경우는 상시 이제 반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컨텐츠에 골고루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권능, 즉 이제 한 번은 살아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결장에서도 죽더라도 한 번은 이제 살아남아서 다시 또 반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죠. 그리고 권능에 또 발동을 하게 되면은 보호막까지도 또 이제 받아가지고 이제 바로 죽지 않도록 어느 정도 또 생존력도 이제 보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결장에서 상당히 좀 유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다만 지금 이제 뭐 뽑아야 될 캐릭터들이 많다 보니까 결장 캐릭터들보다는 우선적으로 이제 PVE 관련된 캐릭터들을 많이 뽑다 보니까 저도 이제 1tier에서 이제 세나 영웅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무료로 에이스를 주게 되면은 무과금 유저고 과금 유저고 아주 잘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스킬 자체도 되게 좋죠. 보게 되면은 물리치야 해가지고 이제 물리의 데미지를 더 이제 증가시키게끔 만들어주고, 거기에다가 받는 회복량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최근 지금 결투장 메타를 보게 되면은 니나를 정말로 많이 써요. 근데 에이스가 이렇게 합류하게 되면은 그 니나가 힐을 쓰더라도 회복량이 감소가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점이 상당히 크고, 거기다가 이제 턴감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시죠? 이제 그 불사 효과 같은 거 이제 계속해서 이제 몇 턴 동안에는 이제 살아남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크리스라든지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바로 이제 버프 삭제시켜가지고 이제 그 이제 나가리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에이스는 잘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에이스를 무료로 줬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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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키우셔야 되는 거고, 저 또한 이제 에이스 바로 해가지고 이제 5성에 5강까지 했는데 이제 아직 지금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마침 제가 이제 레이첼을 이제 육성 찍는 바람에 재료가 조금 부족한데 에이스도 바로 좀 육성을 찍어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로 이제 받으신 이 에이스 잘 활용하셔서 진행하시게 되면 조금은 더 이전보다는 확실히 수월해지셨을 거예요. 이전보다는 확실히 좀 수월하게, 특히나 뭐 에이스 제이브 이렇게 조합 쓰게 되면 에이스가 상시 이제 디버프로 반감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제이브로 한번 찍고 들어가게 되면 이제 다 녹일 수가 있어서 에이스 합류는 상당히 조금 행복한 달달한 그런 이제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오늘 시간 이렇게 에이스가 이제 무료로 이제 배포가 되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